안녕하세요, 태블릿 79입니다. 얼마 전까지 가성비의 아이템으로 핫했던 iplay20 태블릿을 구입한 다음 이 태블릿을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차량의 순정 내비게이션 느낌이 나도록 제작을 해봤습니다. 네오디움 사각 자석 하나, 둘, 셋, 4개를 구입해 주시고, 그 다음 3M 테이프를 가장 강력한 1kg 하중까지 견디는 흰색 테이프로 다이소에서 구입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태블릿에 부착할 철판을 3개를 부착을 해줬습니다. 저는 좀 디자인을 생각해서 검은색을 부착해 줬는데 벗겨지더라고요. 다음에 구입할 때는 저는 그냥 실버를 구입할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석을 이용하면 장점이 뭐냐면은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순정 느낌처럼 밀착돼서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선택사항인데요. 뺐다 꼈다 하다 보니까 그때마다 내비게이션 실행하는 게 굉장히 불편해서 AAL 내비 자동 실행 앱을 설치해주고 세팅을 지금 보이는 화면과 같이 해주게 되면은 전원을 연결시키면은 티맵이 자동 실행되고, 그 다음에 전원을 빼게 되면은 티맵이 종료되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이 USB를 꽂고 빼는 것도 귀찮아서 저는 이렇게 자석 형태의 USB 케이블을 준비해 줬고요. 이 케이블 같은 경우는 1세대부터 4세대까지 출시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구입할 때는 4세대 모델을 찾아서 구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직접 거치한 느낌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전원만 인가시켜주면은 자동으로 티맵이 실행되도록 세팅을 해놨어요. 그리고 조금 기다릴게요. 네, 이 상태에서 상단에다가 거치하지 않은 이유는 화면을 가리는 것도 있지만 저는 이 하단에 매립형 내비게이션을 가리기 위해서 하단을 택했고요. 전원을 빼주기만 한다면은 자동으로 티맵이 종료되게 세팅을 해놨어요. 네, 쉽죠? 자, 어떻게 부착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띄어서 상단에 자석이 총 4개 있고 하단에 2개가 있어요. 처음에는 이 리짐 자석 2개를 부착을 해줬는데 이걸 상단에 부착했더니 두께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엔 떨어졌고, 떨어진 거는 밑에다가 이렇게 재활용을 해주고 있고, 나중에 사이즈를 재했고 그 크기에 맞는 자석을 부착을 해줬어요. 태블릿 쪽은 이런 식으로 철판을 부착해갖고 이렇게 붙는 방식이에요. 다시 한번 부착을 해볼게요. 이렇게.
착 붙어요. 이렇게 부착하면은 되게 일체감이 있더라고요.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네, 튀어나오지도 않고 일체감이 있죠. 처음에는 CD형 거치대를 썼는데 그게 좀 일체감이 없고 튀어나오더라고요, 많이. 그리고 CD형 거치대의 단점은 이렇게 가운데다 부착을 하다 보니까 얘가 흔들려 가지고 결국에는 태블릿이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하면 튀어나오지도 않고 일체감도 있고 양쪽에 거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는 만족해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안정감도 있고. 네, 이상입니다.